간경변으로 인해 생기는 합병증 중 하나는 식도정맥류다. 매끈한 형태의 정상 식도와 달리 간경변증이 악화되면 식도 쪽으로 혈액이 역류해 혈관이 꽈리 모양으로 부풀어 오르는 정맥류가 생기게 된다. 식도 안은 마치 울퉁불퉁한 동굴과 같다. 일단 정맥류가 생기면 출혈을 조심해야 한다. 자칫 출혈을 일으키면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는 위급한 상황이 될 수도 있다. 간경변이 진행되면 간에 혈액을 공급하는 간문맥이라는 혈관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다른 길을 찾게 되는데, 이때 식도와 위로 가는 혈액이 역류해 꽈리 모양으로 부풀어 오르는 정맥류가 생기게 된다. 정맥류는 일단 발생하면 진행 속도가 빠르고 혈관의 약한 부위에선 출혈이 생길 수 있는데, 출혈이 발생하면 자칫 생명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시술적 치료를 하게 된다. 얼마 전 내시경에서 식도 정맥류를 발견한 환자.
식도정맥류는 크죠? 음. 그러니까 식도가 거의 막힐 정도로 이렇게 혈관이 하지정맥류를 연상하시면 돼요. 옆에 동, 동그란 것도 식도정맥류 혈관이니까
환자의 정맥류는 유난히 크고 울퉁불퉁해 출혈의 위험성이 염려되는데, 아직 출혈은 없었지만 식도 정맥류가 유난히 큰 탓에 예방 차원에서 시술을 하기로 한다.
이
이것이 이른바 식도 정맥류 결찰술. 먼저 시술은 내시경을 이용해서 정맥류의 위치를 정확히 확인한다.
앞에
그런 다음 정맥류를 잡아당긴 후 이 부위를 밴드로 묶어주면 시술은 끝난다.